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우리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유스 예배를 3달이 넘게 드리지 못하고 있어요. 어른들은 교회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 아직 다음 세대 부서들은 예배를 재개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온라인 묵상을 보내려고 합니다. 우리 유스는 성경 묵상을 계속 해왔어요. 여러분이 모르지는 않겠죠. 근데 얼마나 참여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단톡방에 국정민 부장님 선생님께서 계속해서 성경 큐티를 나눠주고 계십니다. 혹시 어디 성경 지금 보고 있는지 아나요? 우리가 계속해서 요한복음을 가지고 묵상을 하고 있는데 그거에 이어서 오늘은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부터 27절까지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 온라인 영상은요, 매주 주일에 단톡방에 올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함께 영상을 틀어놓고 묵상하는 시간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7절을 볼 텐데 영상을 보면서 함께 귀로 듣고 또 눈으로 읽으면서 묵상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 영어로 읽을 때와 한국말로 읽을 때는 크게 성경에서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내용인지를 집중해서 한번 들어보고 눈으로 따라 읽어보기를 바랄게요.
Now when Jesus came, he found that Lazarus had already been in the tomb 4 days. Bethany was near Jerusalem, about 2 miles off, and many of the Jews had come to Martha and Mary to console them concerning their brother. So when Martha heard that Jesus was coming, she went and met him, but Mary remained seated in the house. Martha said to Jesus,
Lord, if you had been here, my brother would not have died. But even now I know that whatever you ask from God, God will give you.
Jesus said to her,
Your brother will rise again.
Martha said to him,
<laughs> I know that he will rise again in the resurrection on the last day.
Jesus said to her,
I am the resurrection and the life. Whoever believes in me, though he die, yet shall he live. And everyone who lives and believes in me shall never die. Do you believe this?
She said to him,
Yes, Lord, I believe that you are the Christ, the Son of God, who is coming into the world.
자, 이제 한국말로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자, 이제 성경을 더 묵상하고 싶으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천천히 성경 오늘 본문을 읽어보길 바랍니다. 읽으면서 17절에서부터 27절까지인데 특별히 나에게 내 마음에 오는 그런 구절이 있으면 그 구절을 붙잡길 바랍니다. 어느 단어일 수도 있고 어느 구절일 수도 있어요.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전도사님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21절과 22절을 봤는데요. 오늘 본문을 함께 묵상해봐서 알겠지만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이 나사로가 죽은 지 사흘이 되었을 때 거기에 가신 거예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예수님이 오신다는 말을 듣고 이렇게 말했죠. 21절을 함께 보겠습니다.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자, 지금 마르다는 뭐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여기 있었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너무 늦게 오셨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적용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르다는 예수님이 여기 계셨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겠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면 지금 나에게 생기는 문제들이 생기지 않아야 되는 건 아닌가. 가끔 이렇게 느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조금만 더 일찍 응답해 주셨다면, 하나님이 지금 나와 함께 계셨더라면.
아마 지금 마르다가 예수님께 말한 때에 가지고 있던 감정과 우리가 느끼는 감정과 별반 다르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수님, 왜 더 일찍 오지 않으셨습니까? 왜 여기 계시지 않았습니까? 아마 좀 원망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뭐냐면 22절입니다. 마르다가 이 고백을 하는데 정말 위대한 고백이에요. 자, 뭐라고 말하냐면 22절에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자, 마르다가 지금 뭐라고 말하고 있죠? 예수님이 여기에 계시지 않아서 내 오라버니가 죽었다라고 말을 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이제라도 예수님이 하나님께 구한다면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안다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정말 대단한 믿음의 고백이지 않아요? 우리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영어로 보면 더 감동이 와요. 자, 21절에 마르다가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죠. Lord, if you had been here, my brother would not have died. 주님이 지금 여기 있었다면 내 오라버니는 죽지 않았을 것입니다. But even now, I know that whatever you ask from God, God will give you. 여러분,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는지 저는 잘 알지 못해요. 환난 가운데 있을 수도 있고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는 다 알지 못하지만 이 코로나라는 힘든 사태에 아, 예수님이 정말로 살아계시다면, 지금 여기 계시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마르다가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고 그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다 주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능력은 우리 자신의 세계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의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오는 것입니다. 이 힘든 가운데 있지만 또 유스 예배를 함께 드리지 못하고 있지만 여러분 함께 성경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